충청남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십일월 십사일 실시된 대학수학능력시험과 관련해 법적 근거 없이 수험생에게 수능 격려품 등을 제공한 이응우 계룡시장 등 공무원 세 명을 십이월 이십삼일 대전지방검찰청 논산지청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응우 계룡시장은 지난 대학 수능일에 본인의 직명 성명이 표시된 명찰을 패용하고 관내 고등학교에서 수험생에게 특정 단체에서 준비한 초콜릿, 사탕 등을 직접 제공했습니다. 또한 소속 공무원 B씨와 C씨는 법령 조례에 근거 없이 계룡시의 명의가 기재된 가방에 격려품을 담아 육백오십여 명에게 총 삼천오백 원 상당의 물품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제백십사조 등에 따르면 지방자치단체는 법령 또는 조례에 근거하지 않고 해당 선거구 안에 있는 사람이나 기관, 단체 등에 금품을 제공할 수 없음을 명시해 놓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지방자치단체장의 기부행위 제한 규정을 위반한 것으로 선거의 공정성을 해치는 행위로 충청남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앞으로도 선거 질서를 훼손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